안녕하세요. 판교청년 2부를 담당하고 있는 최성준 목사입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묵상할 본문은 역대하 13장 1절로 12절 본문입니다. 오늘 이 본문의 큐티인 제목은요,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하사, GQS 제목은 여호와와 싸우지 말라입니다. 제목에서도 알 수 있듯이 오늘은 싸움에 관한 내용이 다루어집니다. 오늘 본문의 시작은 이러합니다. 1절로 2절입니다. 여로보암 왕 18째 해에 아비야가 유다의 왕이 되고 예루살렘에서 3년 동안 다스리니라. 남과 북으로 갈라진 지 20년이 지난 시점입니다. 그런데 이때 아비야가 다스리는 남유다와 여로보암이 다스리던 북이스라엘 사이에 큰 싸움이 벌어집니다. 3절에 보니 아비야는 이 싸움을 위해 용감한 군사 40만 명을 택하여 준비시킵니다. 이에 질세라 여로보암은요, 큰 용사 80만 명을 택하여 대진시키죠. 무려 2배에 가까운 병력입니다. 당시는 고대 근동 지역의 전쟁이었기 때문에 병력이 곧 전쟁의 승패를 좌우하는 요인이었습니다. 아비야는 자신했겠죠. 40만 명이면 승산 있는 전쟁일 거라고, 그것도 용감한 군사로 40만 명이니까 라고 생각했을 겁니다. 그런데 뛰는 놈 위에 나는 놈 있다고 배나 많은 수의 큰 용사가 아비야를 기다리고 있었던 것입니다. 이처럼 우리가 도무지 감당할 수 없는 기가 막힌 사건과 환경이 우리 인생에도 찾아올 수가 있습니다. 이런 긴급하고 급박한 상황 속에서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아비야의 모습을 통해 이 시간 함께 묵상해 보고자 합니다. 손 쓸 수 없는 그 밤, 그 사건에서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소금 언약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사실 아비야는요, 27명의 수많은 형제들을 다 제치고 왕위에 올랐던 사람이에요. 왕의 자리에 앉은 그는 드디어 다 이루었다 생각하며 교만함과 나태함으로 악하고 음란한 삶을 살기 시작했습니다. 아버지였던 르호보암의 모든 악행을 그대로 답습하며 죄를 먹고 또 마시기 시작했던 겁니다. 우리도 원하는 것들을 다 이루고 성취했을 때 아비야처럼 교만해지거나 나태해지고 또 안일함에 빠질 위험이 아주 아주 많습니다. 솔로몬도 20여 년 동안 여호와의 전과 자기의 궁궐을 건축하기를 마치고, 그렇게 마치고 하며 마침표를 찍었다 생각하는 그 순간서부터 그 인생과 가정에 죄의 싹이 자라나기 시작한 것을 우리는 말씀을 통해서 보았습니다. 주님이 시작하고 또 주님이 끝내셔야 하는데 자기 열심과 또 자기 힘으로 하니 시작도 그리고 마치고도 다 내 안에 있습니다. 우리가 여기서 잊지 말아야 하는 것이 있어요. 선줄로 생각하고 마쳤다고 생각하고 또 다 이루었다고 생각하는 것, 바로 그 생각과 바로 그 순간이 가장 큰 영적인 위기라는 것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하나님은 이런 아비야의 인생에, 그 나라와 그 가정에 지금 절체절명의 위기 순간을 허락하십니다. 왜일까요? 아비야를 깨우시고 또 살리시기 위해서입니다. 감당할 수 없는 엄청난 사건 앞에서요, 아비야는 어떻게 할까요? 이런 상황과 환경에서 우리는 또 어떻게 해야 할까요? 바로 언약을 기억해야 합니다. 아비야는요, 나와 우리 가정에, 우리 민족에 주셨던 그 언약, 그 약속, 바로 소금 언약을 기억합니다. 소금 언약이 무엇인가요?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나라를 영원히 다윗과 그의 자손에게 주셨다는 언약입니다. 아비야는요, 80만 대군 너머에 나를 깨우고 또 나를 살리시기 위해 악하고 음란한 그 죄악들로부터 나를 돌이키게 하시기 위해 이 사건을 주실 수밖에 없었구나라는 것을 깨달았던 것입니다. 감당할 수 없는 전쟁과 싸움이 일어난 것이요, 나를 깨우고 살리시려는 하나님의 사랑이라는 것을 우리는 알아야 합니다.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여러분은 지위가 오르고 또 원하던 것들을 다 이루고 성취했을 때에 교만과 안일에 빠졌던 적은 없었는지, 이런 나와 우리 가정을 깨우고 살리기 위해 전쟁을 주셨던 적은 또 언제였는지, 이것이 나를 향한 그리고 우리 가정을 향한 하나님의 사랑임이 믿어지는지 한번 생각해 보시고 나눠보셨으면 좋겠습니다. 4절에 보니까요, 아비야가 에브라임 산 중 스마라임 산 위에 서서 이르되 여로보암과 이스라엘 무리들아 다 들으라. 12절에 보니까 이스라엘 자손들아 너희 조상들의 하나님 여호와와 싸우지 말라 라고 이야기합니다. 여러분 그렇습니다. 아비야는요, 지금 여로보암과 이스라엘 자손들을 향하여서 나와 너희가 여호와를 떠난 죄, 말씀과 언약으로부터 떠난 죄에서 이제는 돌이키자, 우리 이제 싸우지 말자라고 권하고 있어요. 구속사로 환경과 사건을 보니 나를 대적해 일어난 저 80만 대군이요, 내가 정말 미워하고 증오할 대상이 아니구나라는 것을 알게 되는 겁니다. 정말 화해하고 또 하나 되어서 정말 이 온전한 하나를 이루어야 되는 내 가족, 내 형제로 보이기 시작했다는 겁니다. 구속사로 사건과 상황을 보는 것이 이게 얼마나 귀하고 큰 은혜요 복인지 우리가 기억해야 하겠습니다. 오늘 이 아비야와 여로보암의 이야기가 오늘 저와 우리 가정의 이야기임을 깊이 깨닫고 상고하고 묵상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